안녕하세요. 소울신당입니다.
2024년도 범띠 운세는 어떻게 될까요?
우리 2024년도에 우리 범띠 분들은 대체적으로는 거의 무난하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몇몇 분들은 조금 달라지시기는 하겠지만 그래도 자, 우리 27세인 무인생의 범띠생 분들은 그래도 조금 초대박까지는 아니지만 소대박. <laughs> 약간의 금전의 기운이라든지 약간의 재수운들, 그리고 문서의 기운들이 조금 들어오는 친구들이에요. 그래서 내가 모은 돈으로 뭔가 문서를 짓는 것도 있지만 나의 가족들의 도움으로 내가 어떤 문서를 진다든지 가족과 같이 살 집을 나의 명의로 그런 문서가 들어온다든지, 아니면 가족들과 같이 뭔가를 할 사업체의 문서라든지 약간의 그런 쪽으로의 문서운이라든지 그런 금전의 운이 상승을 하고 또 나의 이름이 뭔가 조금 빗나가는 그런 기운들이 들어오거든요. 그래서 2024년도에 우리 무인생 분들은 조금 나의 인생에서 뭔가 한 발짝 더 올라서는 그런 기운이 들어오는 해요. 그래서 나의 이름이든 나의 금전이든 나의 명예든 조금 상승하는 그런 기운이 든다. 그래서 나의 주변의 도움이 아니더라도 내가 이루는 무언가 때문에도 나의 이름이든 나의 기운이든 뭔가 상승하는 해이니까 뭔가 하시고자 하는 게 있으면 도전을 하시면 좋은 결과가 있으실 것 같아요.
20대 후반인데 벌써 문서에 뭐 그런 식으로 하면 빨리 좀 더 자리를 잡겠다는 얘기네요.
그렇죠.
좋은 기회가 될 수 있는 해가 될 수 있겠네요.
네, 맞아요.
자, 다음입니다. 병인생입니다.
우리 39이 되는 병인생의 분들은 2023년도에는 그냥 그럭저럭 괜찮았어요. 근데 2024년도에는 그 기운이 조금 그대로 가요. 그래서 내가 뭔가 확 크게 일어나지는 않지만 그렇다고 확 나쁘게 뭔가가 떨어지지도 않아요. 그냥 보통 평범하게 쭉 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뭔가 안 좋은 일이라든지 주변이 시끄럽다거나 그런 일은 크게 일어날 것 같진 않아요. 그냥 비슷하다.
뭔가 큰 일은 일어나지 않는다. 그렇지만 내가 뭔가를 계속 노력하고 꾸준히 하다 보면 그 결과는 있으시겠죠. 그러니까 뭔가 아무것도 일어나지 않는다고 주춤하지 마시고 뭔가 내가 계속 도전하고 하다 보면은 좋은 일 있으실 거예요.
범띠는 아홉수 조심 안 해도 돼요?
그렇게 타지 않아요.
갑인생입니다.
우리 51세가 되는 갑인생의 분들은 2023년도에 앞자리 수가 바뀌면서 뭔가 혼돈이 됐던 분들이 많아요. 뭔가 내가 지고 있던 게 나가시는 분들도 있고, 근데 2024년도가 되었을 때는 그 나갔던 무언가들이 조금 돌아오는, 완전 확 회복은 아니지만 그래도 나갔던 것들이 조금 회복이 되는, 그래서 약간의 금전이라든지 어떤 문서의 운이라든지 아니면 그 전에 내가 읽어놨던 것들이, 만들어놨던 것들이, 아니면 뭔가 내놓았던 <laughs> 것들이 정리가 되면서 그게 조금 나한테 금전으로 돌아오는 그런 해가 되실 것 같아요. 그리고 이게 어떻게 보면 약간의 문서나 부동산 쪽인 거거든요. 그러니까 팔려고 내놓았던 것들이 안 팔리고 있던 것들이 2024년도에는 그게 약간의 문서화 되면서 그게 정리가 되고 그런 것들이 조금 나한테 현금으로 들어오고, 그런 것과 약간의 건강 쪽으로 안 좋았던 분들은 건강 쪽으로 조금 괜찮아지고, 뭔가 머릿속이나 정신적으로 시끄러웠던 분들은 조금 안정이 되어가는 그런 시기들이 되실 것 같아요. 그래서 작년보다는 2023년도보다는 좀 더 나은 2024년도가 될 테니까 얼마 남지 않은 2023년 마무리 잘 하시고 돋아오는 2024년도에는 좋은 기운으로 맞이하시면 되실 것 같아요.
임인생입니다. 63세입니다.
어떻게 보면 우리 63세 임인생 분들은 아마 2024년도가 되었을 때 조금 더 안정적인 해가 될 것 같아요. 2023년도에는 내가 뭔가 좀 많이 나가는 해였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내가 건강이 나가던 금전이 나가던 사람이 나가던 내가 지고 있던 게 좀 많이 나갔어야 되는데, 삼재도 아닌데 삼재처럼 뭔가 많이 나갔어야 되는데, 그래도 2024년도에는 그 나갔던 것들이 다시 돌아온다는 아니지만 더 이상 나가지는 않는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나갔던 것들이 돌아오지는 않지만 생각지도 못했던 내가 예전에 뭔가를 해놨던 것들, 생각지도 못했던 것들이 돌아오는 그런 시기는 될 수 있어요. 나갔던 것들이 메꿔지지는 않지만 그 전에 내가 뭔가를 해놨던 것들이 조금 돌아오는, 그래서 메꿔지는 게 아니라 그거는 그거대로 나가고 예전에 내가 했던 것들이 조금 결실이 돼서 돌아오는 거지 그게 메꿔지는 건 아니에요. 어차피 결과는 이것도 나가고 저것도 나가고 그 나간 거에 절반도 안 되는 뭔가 성과가 조금 돌아오는, 그래서 어떻게 보면 그나마 내가 해놨던 것 때문에 조금은 숨통이 트이는 2024년도가 되실 것 같아요.
75세입니다. 경인생.
경인생 분들은 2023년도나 2024년도나 좋아요. 2023년도에도 괜찮았고 2024년도에도 괜찮았고 괜찮을 거고, 그래서 이 분들도 2024년도에는 내가 해놨던 것들이 조금 돌아오는 결실들이 있는 해거든요. 그래서 내가 직장에서 근무를 하셨던 분들이면 내가 직장에서 해놨던 그런 공로들이 인정이 돼서 내가 뭔가 사람들한테 더 인정을 받고 아니면 더 위로 올라가는 그런 기운이 있고, 내가 사업이나 뭔가를 했던 분들은 내가 다른 사업 파트너와 뭔가 조인하는 그런 일도 생기고, 아니면 또 내가 어떤 장사나 뭐를 했던 분들은 또 나의 그런 노하우들이 조금 빛이 되면서 조금 대박까지는 아니지만 그래도 조금 상승하는, 금전적으로 그런 이득이라든지 그런 게 조금 상승하는 기운이 들어오시니까 2023년도에 이어 2024년도에도 평탄하고 무난한 그런 해가 되실 것 같아요.
아무래도 그 연세는 있으신데 뭐 건강 쪽으로는 괜찮을까요?
워낙 우리 범띠 분들이 건강은 타고나셨어요. 기본 기초 체력들이나 이런 건 타고나셨지만 내가 조금 욱한 성격 때문에 <laughs> 욱하는 성격들이나 또 음주를 하시는 분들은 조금 내가 건강을 조금 챙기셔야 되겠지만, 근데 워낙 타고나신 성향들이 있으셔서 크게 어떤 건강적으로 위험성이 있어 보이지는 않아요. 그래도 음주나 <laughs> 조금 줄이시는 게 더 좋으시겠죠? 지금까지 큰 틀에서 말씀을 드린 거고, 또 각각 사주에 따라 달라지시기도 하시고 또 우리 조상님들의 공덕에 따라 또 큰 차이가 있을 수 있으니까 더 자세하게 알고 싶으신 분은 저 소울신당을 찾아주세요. 감사합니다.